안녕하세요, 수코딩입니다. 오늘은 HTML과 CSS 그리고 javascript를 이용해서 간단한 계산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계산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에 있는 계산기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계산기 버튼을 클릭을 해보면 정말로 계산기처럼 작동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기도 하는데 저랑 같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HTML markup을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이는 계산기를 보고 여러분들은 HTML에 존재하는 수많은 태그 중에서 어떤 태그로 마크업하는 게 가장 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우선 여기에 있는 숫자들이 전부 클릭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어서 input 태그나 버튼 태그를 이용하는 게 적절하다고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버튼들이 이렇게 사용자가 누르면 그대로 계산식에 입력되는 것처럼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하는 의미가 더 강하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버튼 태그보다는 상호작용의 의미가 더 강력한 input 태그를 사용해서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input 태그는 폼 태그와 같이 사용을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폼 태그를 먼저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폼 태그의 name은 forms라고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계산기 요소를 하나씩 마크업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우선 가장 위쪽에 있는 입력값이 보이는 이 영역은 타입 속성의 값이 텍스트인 input 요소를 사용해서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버튼들은 타입 속성이 버튼인 input 요소를 사용해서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떤 타입의 input 요소를 사용할지 결정을 했으면 그냥 보이는 순서대로 HTML 태그를 사용해서 HTML 문서를 마크업해 나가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타입 속성의 텍스트인 input 요소부터 작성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타입 요소가 텍스트인 input 요소부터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name 값은 output이라고 하고요. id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는 타입 속성이 버튼인 input 요소를 순차적으로 작성하면 되는데요. 우선 C와 나누기 버튼을 먼저 작성하면 되니까 이렇게 작성하면 될 것 같아요. value C, 그리고 여기 있는 걸 일단 많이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이 계산기 레이아웃 디자인에 있는 이 버튼을 순차적으로 작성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빠르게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작성하면 계산기를 만들기 위한 HTML markup은 전부 끝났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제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클래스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계산기를 보시면 버튼의 색상이 다른 것들이 보이는데요. 우선 여기 C라고 되어져 있는 clear 버튼은 빨간 색깔 계열의 버튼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나머지 operator 부분, 이 연산을 하는 연산자 버튼 부분은 주황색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점 표시는 초록 색깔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서로 다른 색상에 대한 스타일을 적용해 주기 위해서 이 버튼들에게 각각 다른 클래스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을 위해서 여기에는 클래스 속성을 clear라고 지정을 하고요. 나머지 연산자 버튼에는 operator 라는 클래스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누기와 곱셈, 그리고 더하기와 빼기, 그 다음에 결과를 나타내는 이 등호에다가 이렇게 operator 클래스를 추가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마침표에다가는 dot이라는 클래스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을 보면 똑같은 operator인데도 불구하고 이 마지막 등호만 이렇게 크기가 다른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다른 크기를 적용해 주기 위해서 operator라는 공통의 클래스 말고 여기에는 result라는 클래스를 하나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산기라는 하나의 UI를 구분해 주기 위해서 이 전체 태그를 div 태그로 이렇게 grouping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grouping을 해줬으면 줄바꿈도 다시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calculator 라는 계산기 그룹이다 라는 걸 표현해 주기 위해서 클래스의 값을 calculator라고 이렇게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일을 적용해 주기 위한 HTML 추가 코딩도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계산기 레이아웃을 보고 적절한 태그를 사용해서 HTML markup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집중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CSS를 작성해서 우리가 방금 markup한 HTML 코드에 스타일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TML 파일 저장을 마저 해주고요. 이제 CSS를 작성을 해볼 건데요. 우선 간단하게 기본 스타일 시트를 초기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진 값을 0으로 바꿔주고요. 패딩 값도 0으로 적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box sizing이 보통 기본으로 content box라고 되어져 있는데 border box로 기본 값을 이렇게 초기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디자인을 보시면 여기 보이는 이 배경 색상은 이렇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놨는데요. 배경 색상은 1F, 1F, 1F라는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CSS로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body에 background color를 1F, 1F, 1F라고 이렇게 적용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봤던 계산기의 배경 색상이 이렇게 지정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면 이 계산기 전체 영역에 테두리가 존재하는데요. 이 테두리가 검은색 계열이기 때문에 이 배경의 검은색과 겹쳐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명확하게 1픽셀의 직선에 3333이라는 색깔의 테두리가 계산기 전체적으로 작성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한번 그대로 CSS 코드로 옮겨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이는 calculator라는 grouping에다가 지정하면 될 것 같은데, border 1픽셀의 solid에 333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계산기의 전체 배경 색상은 회색깔인데요. 이 회색깔도 같이 한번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color CCC 라고 적용을 하게 되면 계산기라는 그룹의 영역의 배경 색상이 이렇게 회색으로 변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여기 보이면 이 테두리와 이 버튼들 사이에 이 여백이 보이는 걸 보이시죠? 여백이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여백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5픽셀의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HTML에서 여백을 지정할 때는 패딩이라는 속성으로 지정하므로 이 부분도 역시 CSS 코드로 그대로 옮겨주게 되면 어떻게 작성을 할 수가 있냐면 이렇게 패딩 5픽셀이다 라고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 계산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CSS를 코딩할 거냐면 grid 방식으로 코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길 보시면 이렇게 그리드로 레이아웃을 디자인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열로 구성되어져 있는 그리드고 셀과 셀 사이의 간격은 grid gap으로 5픽셀을 지정을 한 겁니다. 이 버튼은 가로 세로 65픽셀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정사각형 크기로 만들었는데요. 결국 이 소리는 열의 너비가 65픽셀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드 레이아웃을 만들 때 grid template column 값을 65픽셀로 사열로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이는 레이아웃 디자인을 한번 CSS 코드로 그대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lculator 밑에 폼이라는 태그가 있었죠. 이 폼이라는 태그가 그리드 컨테이너가 될 태그인데요. 여기에다가 display grid라고 지정을 해서 그리드 컨테이너라고 만듭니다. 그리고 grid template column으로 열을 지정해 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아까 봤듯이 4열짜리고 버튼이 가로 세로 65픽셀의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셀의 열의 너비도 65픽셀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65픽셀이라고 지정해 준 다음에 우리가 버튼의 높이는 마찬가지로 65픽셀이었잖아요. 그래서 grid auto rows라는 속성을 사용해서 이렇게 행의 높이도 65픽셀이라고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우리가 보이는 계산기처럼 영역을 딱 정해주게 하려면 이 calculator의 width를 정확하게 지정해주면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이 계산기의 너비가 몇 픽셀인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길 보시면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 계산기의 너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되냐면, 우선 이 계산기의 맨 왼쪽에 있는 1픽셀의 테두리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는 왼쪽 패딩 5픽셀을 고려해야 되고요. 그리고 버튼의 가로 크기인 65픽셀을 고려해야 됩니다. 갭은 5픽셀이고요. 아, 우리가 갭을 안 줬네요. 여기서 갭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갭 5픽셀이라고 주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여기 갭 5픽셀이니까 이렇게 5픽셀도 더해주고 다시 버튼 65픽셀, 갭 5픽셀, 버튼 65픽셀, 갭 5픽셀, 버튼 65픽셀, 그리고 오른쪽 패딩 5픽셀, 오른쪽 끝에 있는 테두리 1픽셀에서 총 이걸 다 더하면 287픽셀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calculator의 넓이는 287픽셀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계산기 전체의 넓이도 딱 정해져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계산기와 유사해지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해줘야 될까요? 여기 보시면 제가 따로 표시는 안 해놨는데 이 버튼의 테두리가 검은 색깔인 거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버튼의 테두리가 쳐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테두리를 한번 css 코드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 태그 밑에 input 태그들 전체를 다 선택을 해서요. border 2픽셀 solid에 333이라는 테두리를 이렇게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우스를 올렸을 때마다 이렇게 음영이 생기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손가락 모양으로 커서가 바뀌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손가락 모양과 버튼을 올렸을 때 보이는 이 음영을 지정해 주기 위해서 css 속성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가락 모양을 위해서 커서 속성을 사용해서 포인터라고 지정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음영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 box shadow라는 속성을 사용할 건데, 마우스를 올렸을 때라는 조건이 붙으므로 이렇게 hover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올렸을 때 box shadow 속성을 1픽셀, 1픽셀, 퍼짐 정도는 2픽셀로 지정을 하고 색상은 3333으로 지정을 해서 음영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버튼에 음영이 생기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다음으로 할 건 여기 보이는 색깔이 다른 버튼들의 색상을 입히는 작업인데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아까 HTML을 작성할 때 C는 clear, 이런 연산자는 operator, 그 다음에 마침표는 dot이라는 클래스를 추가를 해줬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클래스를 추가해줬죠. 여기에 추가된 클래스를 이용해서 색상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calculator 밑에 있는 폼 태그 밑에 있는 clear는 우선 background color를 ED4848 이라는 색상으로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D4848이라고 적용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calculator 밑에 있는 폼 밑에 있는 operator는 주황 색깔이었으므로 background color를 orange라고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표는 초록 색깔 계열이었죠. 그래서 dot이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green이라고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계산기에 색상이 다른 버튼들을 이렇게 색상이 맞춰지게끔 보여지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제 grid column을 이용해서 이런 레이아웃으로 배치가 될 수 있도록 적절한 셀의 너비를 grid column으로 지정해 주면 되는데요. 우선 input text는 4열의 그리드를 전부 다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CSS를 작성해 주도록 할 겁니다. 폼 밑에 있는 input 태그인데 타입이 텍스트인 건 grid column을 이용해서 4칸을 차지해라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C는 3칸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calculator 밑에 있는 폼 밑에 있는 clear는 그리드를 3칸 차지해라 라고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등호 버튼만 2칸을 차지하고 있죠. 우리가 이를 위해서 이 등호 버튼만 result라는 클래스를 따로 추가를 해줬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2칸 차지해라 라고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이런 계산기처럼 레이아웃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글자가 너무 작으니까 이 글자를 좀 키워보도록 할 건데, 여기 보이는 이 전체 input 태그를 선택한 선택자에다가 추가적으로 폰트 사이즈를 19픽셀로 적용하겠다 라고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여기 보이는 텍스트도 조금 커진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이 레이아웃처럼 계산기가 수평과 수직의 중앙으로 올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계산기가 수평과 수직 중앙에 오도록 코드를 작성하려면 어떤 CSS 속성을 사용해야 되냐면 flex라는 속성을 사용하면 쉽게 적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이는 것처럼 body에다가 flex를 지정을 하고 justify content center와 align items center를 지정하고 여기에 최소 높이를 100vh가 될 수 있도록 지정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평과 수직의 중앙으로 계산기가 이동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작성을 하면 우리가 HTML과 CSS를 사용해서 계산기 publishing을 전부 다 마쳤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부분은 이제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여기가 실제 계산기처럼 작동이 될 수 있도록 JavaScript를 추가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JavaScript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그 전에 여기가 지금 input text니까 클릭을 하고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렇게 입력이 되잖아요. 그래서 입력을 할 수 없도록 read only라는 속성값을 추가해 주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텍스트가 우측으로 정렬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텍스트 선택자에다가 text align 속성을 사용해서 우측 정렬해라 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우 간격을 10픽셀 정도의 여백을 띄워줘서 보일 수 있도록 이 패딩 속성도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javascript 코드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여기 보이는 input text에 값이 추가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HTML에서 제공하고 있는 onClick 속성을 사용해서 document forms 밑에 있는 output, 왜냐면 이 input text의 name 값이 output이죠. output의 value는 1이다 라고 이렇게 적으면 1번을 클릭했을 때 이렇게 1이 아웃풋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단 여러 번 클릭을 해도 지금 보시면 여기에 그냥 바로 할당하는 여기 부분 때문에 그냥 1만 계속 찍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복합대입 연산자로 플러스 등호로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눌렀을 때마다 여기 아웃풋에 해당하는 텍스트에 1이 계속 추가되어서 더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실제 계산기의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보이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나머지도 똑같이 onClick 속성의 코드를 추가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빠르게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제 다른 것들은 다 작성했는데 좀 다르게 작성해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바로 이 result 부분인데, 이 result는 우리가 클릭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우선 복합된 연산자를 사용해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clear 버튼도 여기에 작성되어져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초기화를 해줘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빈 값으로 대입하게 변경해주면 clear한 것과 같은 효과를 구현해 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onClick을 전부 다 연결을 하고 한번 확인을 해보면 정말로 이렇게 버튼이 눌릴 때마다 실제 계산기처럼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고 이 등호 버튼을 눌렀을 때 계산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게 이제 문제인 건데요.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JavaScript에 어떤 걸 사용할 거냐면 every라는 함수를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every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document forms 밑에 있는 output의 value를 실제 수식처럼 계산이 되게 해주는 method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every라는 method로 여기에 입력되어져 있는 텍스트를 수식으로 계산되게 변경하게 하고 그 값을 다시 한번 아웃풋에 이렇게 할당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제 계산기처럼 작동이 되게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간단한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셨죠? 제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